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최우선 영단어 이천 시즌 삼 오늘은 백팔십구 일째가 되겠고요. 오늘도 최우선 순위 단어 열 개와 그리고 활용예문 열 개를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bridge, bridge, bridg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다리 또는 교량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crossed, 이때 cross 하면 횡단하다, 건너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건넜다, the bridge, 다리를, 교량을 by driving 하면 운전을 해서, 운전에 의하여, 즉 전체적 의미는 I crossed the bridge by driving. 나는 운전해서 다리를 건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sometimes, sometimes, sometimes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부사, 뜻은 가끔 또는 때때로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sometimes, 가끔 때때로 am late for, 이때 비동사 그리고 late for 하면 뭐뭐에 늦다, 뭐뭐에 지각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래서 late for school, 학교에 늦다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즉 전체적 의미는 I sometimes am late for school. 나는 가끔 학교에 지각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cousin, cousin, cousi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사촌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She is, 그녀는 my, 나의 younger, 이때 younger 하면 나이가 더 어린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나이가 더 어린 cousin, 사촌이다. 즉 전체적 의미는 She is my younger cousin. 그녀는 내 사촌 여동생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steady, steady, stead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꾸준한 또는 지속적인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Steady exercise, 꾸준한 운동은 is good for, 이때 is good for 하면 뭐뭐에 좋다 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Health, 건강에 좋다. 즉 전체적 의미는 Steady exercise is good for health. 꾸준한 운동은 건강에 좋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convenient, convenient, convenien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편리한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Online shopping, 온라인 쇼핑은 또는 인터넷 쇼핑은 is convenient, 편리하다. 전체적 의미는 Online shopping is convenient. 온라인 인터넷 쇼핑은 편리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downward, downward, downwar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부사, 뜻은 아래쪽으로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Look, 보아라. Downward, 아래쪽으로. To the scenery, 이때 scenery 하면 풍경, 경치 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래서 to the scenery 하면 풍경 쪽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전체적 의미는 look downward to the scenery. 아래쪽의 풍경을 좀 봐봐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ocean, ocean, ocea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대양, 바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enjoyed, 즐겼다. Fishing, 낚시를 at the ocean, 바닷가에서. 즉 전체적 의미는 I enjoyed fishing at the ocean. 나는 바닷가에서 낚시를 즐겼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elder, elder, eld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나이가 위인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He is, 그는 my, 나의 elder, 나이가 위인 brother, 형제이다. 즉 전체적 의미는 He is my elder brother. 그는 나의 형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introduce, introduce, introduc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강세는 뒷부분에 있는 알파벳 U에 강세가 있습니다. 그래서 introduce 라고 발음하시면 더 좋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소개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May I 하면 내가 뭐뭐 해도 될까요? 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래서 introduce, 소개해도 될까요? Myself, 나 자신을 to you, 여러분에게, 즉 전체적 의미는 May I introduce myself to you? 여러분에게 제 소개를 할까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middle, middle, middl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중앙 또는 한가운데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sat. 이때 sat는 sit, 앉다라는 동사의 과거형이 되겠고요. 앉았다. In the middle of 하면 뭐뭐의 한가운데 또는, 또는 뭐뭐의 중앙에 라는 뜻이 되겠고요. The sofa, 소파의 한가운데에, 즉 전체적 의미는 I sat in the middle of the sofa. 나는 소파의 중앙에 한가운데 앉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단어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는 다리 또는 교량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Bridge, bridge, bridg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가끔, 때때로 라는 뜻이 되겠고요. Sometimes, Sometimes, sometimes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사촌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Cousin, cousin, cousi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꾸준한, 지속적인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Steady, steady, stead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편리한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Convenient, convenient, convenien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아래쪽으로 라는 뜻이 되겠고요. Downward, downward, downwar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대양, 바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Ocean, ocean, ocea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나이가 위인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Elder, elder, eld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소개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Introduce, introduce, introduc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중앙, 한가운데 라는 뜻이 되겠고요. Middle, middle, middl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예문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역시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나는 운전해서 다리를 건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crossed the bridge by driving. I crossed the bridge by driving. I crossed the bridge by driving. 다음 문장은요. 나는 가끔 학교에 지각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sometimes am late for school. I sometimes am late for school. I sometimes am late for school.
이번 문장은요. 그녀는 내 사촌 여동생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She is my younger cousin. She is my younger cousin. She is my younger cousin. 다음 문장은요. 꾸준한 운동은 건강에 좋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Steady exercise is good for health. Steady exercise is good for health. Steady exercise is good for health. 이번 문장은요. 아래쪽의 풍경을 좀 봐봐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Look downward to the scenery. Look downward to the scenery. Look downward to the scenery. 다음 문장은요. 나는 바닷가에서 낚시를 즐겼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enjoyed fishing at the ocean. I enjoyed fishing at the ocean. I enjoyed fishing at the ocean. 이번 문장은요. 그는 나의 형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He is my elder brother. He is my elder brother. He is my elder brother. 다음 문장은요. 온라인 인터넷 쇼핑은 편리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Online shopping is convenient. Online shopping is convenient. Online shopping is convenient. 이번 문장은요. 여러분에게 제 소개를 할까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May I introduce myself to you? May I introduce myself to you? May I introduce myself to you? 다음 문장은요. 나는 소파의 중앙에 앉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sat in the middle of the sofa.
I sat in the middle of the sofa. I sat in the middle of the sofa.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